반갑습니다.
정말 부탁입니다.
장말파파입니다. 오늘 또 뭐 따구지 없는 거 하나 갖고 나왔습니다. 뭐냐면은 브리츠 정품이도 정품 딱지 보이죠? 홀로그램 스피커 라디오. 이거는 뭐 집사람이 집에서 라디오 듣고 싶다 해가지고 겸사겸사 찾아서 구입했습니다. 저렴하더라고요, 생각보다. 뭐 알람 기능도 있고 시계 기능도 있고 FM 라디오 기능도 있고 유심 메모리 돼가지고 플레이도 됩니다. 뭐 다 기능이죠, 다 기능. 자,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
내가 끊을래. 아, 나 이거 필요있나? 내 만들 재료야.
아, 나 저 까만색인 줄 알았네. 까만색이 아니고 우드색이네, 우드색.
이거.
이 색깔도 이쁘네. 이 우드 나무 결 무늬. 자,
엄마 이거 뚜껑이야. 봐봐. 뚜껑 이렇게 열면 이렇게 해서 어디 나오는 거야?
그리고 여기는 억스 잭 하나 들었고, 그 다음에 마이크로 5핀 충전 잭.
거야.
이게 배터리 충전식인지 뭔지 모르겠네.
알겠지?
오, 대박. 이게 그거네.
이게 라디오.
충전.
나 이거 엄청 재밌어. 이거 아까 전에 그 수영 머리색 그 여름색 나초록색 맹눈색 상표가 사람 이래서 부엉 마치고 뭐야?
자, 라디오입니다. 라디오.
모드 버튼 누르면은 이제 시간,
뿡! 빵! 빵! 나 놀자.
블루투스, 다음 여기 이제 라디오.
나 여긴 바닷가라서 이걸 여러 집이 있어서 우린 배 타고 왔어.
길게 누르니까 자동 선곡되네.
아, 세상에서 저런 기계한테 막 얘기를 해.
입니다. 산책하며 듣고 계신가요?
모든 걸 다 팩트로 지금까지 쌓아온
야, 누나야 빨리 하자.
저는 이미 얘기했어.
누나야 우리 사람 찾아.
실패해가지고.
나 사람 찾아. 누나 안 해. 응, 혼자 놀아야겠다. 응. 어. 우와. 우와. 우와우.
근데 라디오 주파수 너무 안 잡힌다.
문을 열어야 잡히지.
설명서 한번 보고.
아, 요거? 근데 비우연찮게 또 이런 기계가 있네. 제비랑 봐?
입니다. 산책하며 듣고 계신가요?
나태주, 나태주.
<laughs>
주파수 지금 자동 선곡 중입니다.
말해야 돼.
껐어.
주파수가 너무 많이 잡히는데.
한 30분 정도 지나면 땀이
엄마 좀 깔아앉았지? 그거 맞지?
라디오로 들으시는
이렇게 봐봐. 웃기지? <laughs> 난 팥죽. 누나 빨리 얘기해. 난 팥죽. 빨리. 난 팥죽. 난 쭉 해야지. 난 팥죽. 왜 안 해? 알면 공격해줄 거야.
보면 그 사람이 어떻게 예수께서 우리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제가 뭐 그 어떻게 진짜 위로를 한테만 저기 이야기를 한 거예요. 이런 상황이 됐다. 전화로. 그랬더니 이 친구가 온 동네에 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학교를 자기
자, 일단 모양과 소리는 좋아요. 근데 주파수가 잘 안 잡혀요. 제일 큰 문제죠. 이거 사지 마세요. 사지 마. 이씨.
원하십니다.
이 주파수가 너무 안 잡힌다.
이 우리 집이 이래서 그런가 다른 동네는 잘 잡히는가 모르겠는데 일단 우리 집은 안 잡혀. 우리 집은요 부산 사하고요, 사하고. 이씨, 제일 중요한 긴데.
또 불만이고 자기 죽을 거다. 뛰어내릴 거다. 저희가 이제 응급실에서 그런 때문에 강하게 또 나갈 때는 강하게 나가야 됩니다.
근데 소리는 좋아요, 소리는.
그런데 정말 그분이 나가는 거는.
여기 뒤에 보면은 이제 충전잭, 여기에 AUX 잭, 그 다음에 이 SD 카드 꼽는 잭, 그 다음에 전원 버튼 다 있고, 뭐 알람, 시계,
나 우리 내려가보자. 이게 100만 원이야, 알겠지?
블루투스 기능까지는 다 좋은데
이게? 누나, 여기 100만 원이야. 봐.
참 아쉽네요. 주파수가 잘 안 잡힙니다. 주파수 딴 데 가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일단 디자인하고는 괜찮습니다. 브리츠 뭐 메이카는 다 있는 거니까 스피커 소리는 좋은 거 아닙니까? 메이카 브리츠 이거 보고 샀는데 에이씨,
나 이거 20만 원이야, 알겠지?
소리는 인정합니다.
자, 준비 시작!
이 주파수 때문에 좀 별이 났네. 여러분들
예!
라디오 들으시려고 하면은 이건 아닙니다. H, 빅 더 좋은 라디오 사십시오. 합니다. 이상 장말파파였습니다.